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쁘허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저희 시청자이신 떼슈님이 삼 일 동안 열심히 만든 게임이라고 해요. 피피티로 되어 있는 게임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런 류 게임은 제가 처음 받아봐가지고 신기하기도 하고 어떻게 진행되는 게임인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작해주신 떼슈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그럼 한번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할게요. 특명! 부보스를 구출하라! 오! 우와! <laughs> 띠슈 나레이션. 때는 이천 땡땡년 프린세스 아일랜드가 멸망하고 프린세스는 한순간에 몰락했어요. 어? 몰락했네. 거기 어차피 내가 있지도 않은데. <laughs> 몰락했네. 몰락했어. 드디어. <laughs> 사라졌네. 사라졌어. 그리고 프린세스는 방황하다 잡세파라는 마피아 조직을 세웠죠. 맞지 맞지. 하지만 승승장구할 것 같았던 잡세파에게도 시련이 닥치게 되는데. <laughs> 어, 보스 큰일 났습니다. 보스, 부보스가 납치되었어요. 우리 부보스 누구지? <laughs> 야, 잘 그렸다. 뭐? 태경이가 납치되었다고. 아! 아! 아, 이거 띠슈님이 저희 세계관을 모르시는구나. 태경이는 제가 보스인 걸 몰라요. 태경이는 내가 제이의 생활을 하고 있는 보스 생활을 모르는 거지. 어, 일단은 이쪽 세계관은 약간 이런 식인 것 같아요. 어, 여기 세계에서는 태경이가 부보스네. 오케이. 네, 그리고 납치범이 쪽지를 남겼는데 보스는 누군지 아시겠습니까? 오, 뭐야? 어, 정확하게 눌러주세요. 하, 뿌보스 잘 들어. 태경 오빠는 너보다 내가 더 잘 어울려. 어머, 별꼴이야 정. 아! 이거 너무 쉽다! 이거 사 번이네. <laughs> 이건 태경팀이 세계관에 맞는 그거네. 응. 어, 바로 넘어가지는 거 봐. 그래, 이건 대고리파 보스 빅순이가 한 짓이야. <laughs> 대고리파라면 엄청난 흉악 조직 어떻게 진입하죠? 보스, 제가 대고리파의 숨겨진 비밀 통로를 알고 있습니다. 아니, 넌 그걸 어떻게 알고 있니? <laughs> 뚜벅뚜벅. 진짜네. 어? 이 문 암호가 걸려있어. 어, 뭐야. 공주 일, 고양이 삼, 새싹 영, 태봉? 숫자를 누른 뒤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어, 이게 뭐지? 어, 근데 이거 음... 영, 영, 어. 보면 공주에 공, 오 들어간 게 일이고 고양이에서 이렇게 세 개고 새싹에는 이응이 없으니까 영이고 그럼 일 누르고 확인 눌러야 되나? 근데 확인이 어딨지?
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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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신기하다. 우와, 아, 신기하다. 어떻게 피피티를 이렇게 만들지? 와, 너무 신기하다. 와, 풀었다. 영 개수라니 쉬운걸. <laughs> 표정 봐. <laughs> 어, 대구리파다. <laughs> 조직원 대구리파. 잠깐 거기 처음 보는 얼굴인데 누구지? 이번에 새로 들어온 열여덟 살 여고생이에요. 열여덟 살 수상한데 그럼 문제를 맞춰봐. 저기요? 지금 무슨 노래를 듣고 계세요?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요? 아무 노래 안 들리는데. 근데 이 세 개 말고 이게 너무 튀는데요? 이거 <laughs> 이거 너무 튀는데요? 설마 고음지역 테스트? <laughs> 이건가요? 응, 뭐 이 정도면 십팔 세가 맞지. 다음 문제 뭐죠? <laughs> 열여덟 살인 거에 대한 증명을 하라는 건데 왜 이게 왜 통과야? 이게 왜 통과야? 이건 학교에 있는 물건입니다. 이건 무엇일까요? 어? 간식 보관함, 디지털 책꽂이, 테이블 충전. 이게 뭐야? 이게 학교에 있어? 아니 이게 뭐야? 요즘 학교에는 이런 게 있어? 뭔가 이렇게 꽂는 게 있거든? 유에스비 형식으로 꽂는 게 있는데? 태블릿이라면 이렇게 놓고 이렇게 꽂는 건가? 그래서 충전하는 건가? 태블릿 충전이라고 하면? 온오프 뭐 이런 기능도 있는 것 같고. 삼 번일 것 같아. 어, 뭐야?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이슈. <laughs> 아니야? 하이. <laughs> 와, 핫이슈 아니냐고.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이슈. <laughs> 머리부터 발끝까지 나 사랑스러워. 왜 뭐지? 나 이 번. 아, 걸렸구나. 나가. <laughs> 아, 이거 아니네. 음... 어, 뭐야, 이게 맞았나봐. 아, 틀린다 누르면 저렇게 되는구나. 오, 역시 여고생이 맞나보군. 그럼 잘 지내봐라. 아, 네, 감사합니다. 휴, 다행이다. 이제 태경이를 찾아보자. 어, 어디로 들어가야 할까? 숫자만 눌러주세요. 음, 사 번! 어? <laughs> 에? 백룸이요? 갑자기? 에? 에? 백룸이요? 에? 어? 여기 백룸? 문이 사라졌어! 엔딩 삼 백룸. 아, 안 돼! 안 돼!
백룸이라니! 헤이. 그러면 이 번! 어? 잠겨있다! 문 따기! 돌아가기. 문 따야지! 들어가야지! 문 따! 어? 아, 운빨이래. 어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! 안 열려. <laughs> 오른쪽! 열렸어! 좋아! 들어가, 들어가. 어, 뭐야! 맞았나봐! 저건 태경이? 태경아! 또, 누나, 도, 도망쳐. 어, 우와. 응? 뭐라고? 어? 이런, 이런. 경계심을 늦추면 안 되지. 에? 잡세판데? 배신자 자식. <laughs> 감히 날 배신해. <laughs> 음, 여기는 어디지? <laughs> 동네 오빠! <laughs> 오랜만이네, 프린세스님. 아, 프린세스님이라니. 그렇게 부르지 마. 멸망을 이끈 주제에 정말 뻔뻔하네. 나 때문이 아니라 원래 멸망할 운명이었겠지. 별꼴이야 정말. <laughs> 뭐라고? 도대체 네 목적이 뭐길래 이런 짓을. 목적? 음, 글쎄 재밌으니까? 한때 고귀했던 공주님이 지금은 이렇게 내 손아귀에 있잖아? 어떻게 없애버리지? 너 정말 악 그 자체구나. 너 악질이구나. <laughs> 어머, 지금 상황에서도 그런 말이 나오나 봐. 얘들아, 처리해. 그럼 난 이만. 어? 창문으로 뛰어들면 바로 죽는 엔딩 나오지 않을까? 아, 선택의 선택이네 이거. <laughs> 어, 난 보스야. 어, 잡세파의 보스라고. 다 때려, 다, 다 때, 다 때려서 해치우는 거야. 이. 아, 안 돼! <laughs> 잘 가라 잡세파 보스. 엔딩 오 체크메이트. 나 죽었어. 삼 번이야! 아! <laughs> 아, 일, 이, 삼인가봐. 아, 해결할 수 있겠다. 오케이. 에이. 삼 번이야. 휴, 겨우 해치웠어. 휴. 누나 어디 있어, 누나? 이 목소리는 태경이? 태경아, 여기야. 날 구하러 온 거야? 드디어 만났어. 흥앙, 태경 보고 싶었어. 와! 와라! 누나, 이 틈에 어서 도망가자. 도망치기. 북, 빅순이와 맞서 싸우기. 복수해버려? <laughs> 도망쳐? 어, 대구리파의 보스 빅순이를 어, 물리치러 가? 빅순이를 <laughs> 물리치러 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안 돼. 빅순이하고 결판을 봐야겠어. 잠깐 누나! 빅순, 너의 세상은 모두 끝났어! 제 발로 찾아오다니 별꼴이야 정말. <laughs> 얘들아, 처리해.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돼? 네 부하들 내가 모조리 처리했어. 뭐, 뭐라고? 네가 어떻게 일, 이, 삼으로 해결했다. <laughs> 난 더, 이, 더 이상 어리지 않아. 이제 너와의 오랜 악연을 여기서 끝내야.
총! 안녕, 영원히. 탕! <laughs> 감히 네가 나를! 그렇게 쁘허는 대구리파의 보스를 처리하고 태경과 함께 잡세파로 돌아왔습니다. 잡세파는 환호했고 잡세파는 더욱 규모가 커졌습니다. 쁘허는 의자에 앉아 밤하늘을 바라봤습니다. 통쾌할 줄 알았는데 너무 공허해. 이게 복수라는 건가? 가자. 나에게 보살펴야 할 조직원들이 많으니까. 엔딩이 보스. 우와! 진짜 잘 만들었다. 응. 와와와와와와. 도망치기! 가자, 태경아! 그렇게 태경과 쁘허는 대구리파의 본부를 빠져나와 잡세파로 돌아왔습니다. 가던 길에 배신자도 발견하여 바로 처단하였고. 오! <laughs> 오! 보스와 부보스가 돌아오자 잡세파들은 안도했습니다. 누나라면 나를 구하러 올 줄 알았어. 당연히 구해야지. 사랑해. 나도 사랑해. 둘은 서로를 마주보았습니다. 그리고 <laughs> 우와, 뭐야! 이게 찐 해피엔딩이었네! <laughs> 엔딩이 구출 성공. 아, 이게 찐 해피엔딩이었네! 오! 아니, 근데 게임 진짜 잘 만들었다. 괜찮네, 괜찮네. 이거 게임 제가 영상 설명란이랑 고정 댓글 거기다가 걸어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게임이 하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링크를 누르셔가지고 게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오늘 이렇게 해본 게임 띠슈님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안녕!